404번 다음 중 보기 중에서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기역. 자, P 합 Q 빼기 P는 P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일단 자, 이걸 식으로 정리하는 방법도 있고요. 간단한 거는 벤 다이어그램으로 정리를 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P가 있고, 자, 여기가 Q가 있고요. 자, 그때 P와 합집합 Q 빼기 P, Q 빼기 P는 이거죠. 여기에다 P를 더하니까 P 합 Q가 되죠. 그래서 기역은 P 합집합 Q가 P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Q가 P에 포함되어야 되죠. 그래서 Q가 P에 포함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맞는 내용이죠. 니은. 자, 니은도 식으로 정리할 수도 있는데 벤 다이어그램으로 빨리 풀어버릴게요. 자, 이게 전체 집합 U고요. 그 다음에 P가 이렇게 있고 Q. 자, P와 Q 합집합, Q 차집합 P의 여집합. 그러니까 P와 Q 차집합 P 요거죠. 요거의 여집합을 합해라 했는데 요 P가 Q 차집합 P의 여집합에 여기에 포함되죠. 여기에 P가 Q 차집합 P의 여집합에 포함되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뭐가 됩니까? 자, P 집합과, 자, 아니면 벤 다이어그램 표시해도 P와 Q 차집합 P 이거의 여집합이니까, 자, 이 바깥에 다 이렇게 하게 되면 결국은 뭡니까? 이게 P Q 차집합 P의 여집합이 되죠. Q 차집합 P의 여집합. 이게 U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어떤 것의 여집합이 전체 집합이니까 Q 빼기 P는 공집합이 나와야 되죠. 그러니까 Q가 P에 포함돼야 됩니다. 그러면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입니까? 필요 조건이죠. 충분 조건이 아니라 필요 조건입니다. 그러니까 니은은 틀렸고요. 자, 그 다음에 디귿 P 합 Q 차집합 P 교집합 Q가 공집합이다. 자, 요거는 보자마자 대칭 차집합이라는 거 보이죠? 그러면 디귿은 P 차집합 Q 합집합 Q 차집합 P. 자, 이게 둘의 합집합이 공집합입니다. 합집합이 공집합이 나오려면 둘 다 공집합이 나와야 되죠. 그러니까 P 차집합 Q도 공집합이고요. 자, 이것도 공집합이고 Q 차집합 P도 이것도 공집합이 나옵니다. 따라서 자, P 차집합 Q가 공집합이 되기 위해서는 따라서 P가 Q에 포함되어야 되고요. 마찬가지로 and Q가 P에 포함되어야 되죠. Q가 P에 포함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뭐가 돼야 됩니까? 두 집합 P와 Q가 똑같으니까 뭐가 되는 거죠? P와 Q는 필요 충분 조건이죠. P와 Q가 P는 Q가 나오니까요. 자, 됐죠. 그러니까 디귿은 맞는 얘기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리을.
자, real이 자, 요거랑 동일하죠. 디귿과 동일하죠. 그러니까 R 차집합 P 합집합 P 차집합 Q가 공집합. 그러면 R 차집합 P도 공집합. 그 다음에 P 차집합 Q도 요것도 공집합. 그러니까 R이 어디에 포함돼야 됩니까? P에 포함돼야 되고 and P가 Q에 포함돼야 되죠. 그러니까 결국은 R이 P에 포함되고 P도 Q에 포함되니까 R이 Q에 포함돼야 되죠. 그러니까 R은 Q이기 위한 무슨 조건? 충분 조건. 자, 맞는 얘기입니다. 405번. 자, 두 조건 AB에 대해서 FAB를 이렇게 정의를 해뒀습니다. FAB가 A가 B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지만 필요 조건이 아닐 때는 이 함수 값을 1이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필요 충분 조건이면 0. 자, 필요 조건이지만 충분 조건이 아닐 때는 마이너스 1로. 그래서 요 A와 B의 A가 B가 되기 위한 무슨 조건인가만 알면은 우리 요 FAB 값을 알 수 있다 이거죠. 자, 그랬을 때 자, PQR 조건이 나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FPQ, FQR, FRP 얘를 다 구해야 됩니다. 그러면 자, P, Q. 자, 우리가 필요 조건, 충분 조건 이런 거 따질 때 첫 번째는 집합의 포함 관계로 따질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화살표로 이렇게 표시를 해서 되는가 안 되는가 그걸 살펴보는 것도 있죠. 지금은 화살표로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X라는 집합이 교집합의 부분 집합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합집합의 X는 합집합의 부분 집합이 당연히 되죠. 교집합의 부분 집합이니까요. 그죠? 우리 요렇게 표시를 해두면 A가 있고요. 자, B가 있고요. 자, X가 어디에? 교집합의 부분집합이면 당연히 이 X는 합집합의 A 합 B의 부분집합이 당연히 됩니다. 그러니까 얘는 되고요. 자, 합집합의 부분집합이라고 해서 교집합의 부분집합이 되지는 않죠. 예를 들어서 뭐 X가 이런 데 있다. 그러면 합집합의 부분집합이지만 교집합의 부분집합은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자, 거꾸로 가는 거는 안 됩니다. 그러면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죠. 맞죠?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니까 요 값은 뭐가 나옵니까? 1이 나오죠. 됐고요. 그 다음에 자, Q와 R을 비교를 해볼게요. 자, Q와 R. 합집합의 부분집합이면 이 X가 A에 포함되거나 또는 X가 B에 포함된다. 그건 아니죠. 합집합의 부분집합이라 해서 예를 들어서 X가 이런 식으로 있으면 합집합의 부분집합이지만 A의 부분집합이거나 B의 부분집합인 것은 아니죠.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건 안 되고요. 자, 거꾸로 자, A의 부분집합이면 A의 부분집합이거나 B의 부분집합이면 X가 여기 있거나 여기 있으면 합집합의 부분집합 당연히 되죠. 그래서 거꾸로 가는 거는 됩니다. 그러면 Q는 R이기 위한 무슨 조건입니까? 필요 조건이죠. 필요 조건이면 마이너스 1입니다. 요게. 자, 그 다음에 자, R과 P 사이의 그 관계를 또 볼게요. R, X가 A의 부분집합이거나 B의 부분집합이면 교집합의 부분집합, 이거 안 되죠. 자, 교집합의 부분집합이면 X는 A의 부분집합이기도 하고 and B의 부분집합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여기에 포함되는 내용이죠. 그러니까 거꾸로는 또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무슨 조건입니까? 필요 조건이죠. 그러니까 요 값은 마이너스 1. 자, 따라서 정답은 1. 자, 2를 곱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2. 자, 3을 곱해야 되니까 마이너스 3. 그렇게 해서 답이 마이너스 4가 정답이 되겠네요. 자, 406번. 자, PQR 조건이 나와 있고요. P는 Q이기 위한 충분 조건. 그러니까 P가 Q의 부분집합이 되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P는 R이기 위한 필요 조건. 그러니까 R이 P의 부분집합이 되어야 되죠. 그래서 이 세 진리집합 관계의 포함 관계는 이런 식으로 나오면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자, 여기 K, 자연수 K의 개수를 구하라 나왔는데, 일단 자, P는 N은 K보다 같거나 크다. 뭐 더 이상 고칠 거 없고요. 자, Q는 뭡니까? Q 집합은 N이 2분의 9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죠. 됐죠? 그 다음에 R은, 자, R은 n제곱 마이너스 18n 마이너스 19가 0보다 같거나 크다. 그러면 인수분해 되죠. N 더하기 1, n 빼기 19가 0보다 같거나 크다. 그럼 n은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19보다 큰데 자연수 n이라고 나왔기 때문에 자, 얘가 무조건 양수니까 n이 19보다 같거나 크면 되겠죠. 그렇게 해서 q가 가장 커야 되니까 q가 가장 크고 그 다음에 p, 그 다음에 r이 가장 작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수직선을 그려보면 이렇게 되죠. 수직선을 그리면 자, 전부 다 같거나 큰 걸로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세 개 사이에 이렇게 돼야 될 겁니다. 그러면 가장 큰 게 이쪽이 뭐가 돼야 됩니까? Q가 돼야 되니까 여기가 2분의 9가 나와야 되고요. 맞죠? 그 다음에 여기가 K가 나와야 되고 가장 작은 게 R이니까 여기가 19가 나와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N은 K는 어디부터? 2분의 9 이상 그 다음에 19 이하가 돼야 되죠. 그러면 자, K 값은 자연수 K죠. 그러면 K는 5부터 5, 6, 7 쭉 해서 어디까지? 19까지. 그럼 전체 개수는 19 빼기 5 더하기 1. 그래서 20 빼기 5니까 15개가 되겠네요.
407번 전체 집합 U의 두 조건 PQ의 질집합을 각각 PQ라 할 때 Q 합집합 P 차집합 Q의 여집합은 U를 만족하는 두 조건 PQ로 알맞은 것을 보기에 골라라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일단 이 식을 먼저 좀 간단히 해봐야 되겠죠. 우리가 아까 404번 풀 때는 벤 다이어그램만으로 풀었는데 여기는 뭐 재미로 벤 다이어그램으로도 한번 풀어보고 그 다음에 식으로도 한번 풀어볼게요. 자, 첫 번째 벤 다이어그램으로 먼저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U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Q, PQ, P, Q. 자, 일단 Q에다가 뭐를 합해야 됩니까? P 차집합 Q. P 차집합 Q는 요거죠. 이거의 여집합이니까 표시를 하면 자, 이쪽이 다 되죠. 그러면 결국은 뭡니까? P 차집합 Q의 여집합이 되죠. 왜냐하면 Q가 어디에 포함됩니까? 여기에서 보면 Q가 P 차집합 Q, P 이거의 여집합이 포함되죠. 그러니까 Q가 어디에 포함되나 하면 P 차집합 Q의 여집합에 포함됩니다. 따라서 Q와 이놈의 합집합은 바로 이렇게 되죠. P 차집합 Q의 여집합이 될 겁니다. 이것이 U라고 그랬습니다. 됐죠? 따라서 뭡니까? 어떤 것의 여집합이 전체 집합이 나오려면 P 차집합 Q는 공집합이 나와야 되죠. 공집합의 여집합이 전체 집합이니까요. 따라서 P는 Q의 부분집합이다. 벤 다이어그램 풀면 요렇고요. 자, 두 번째. 자, 식으로 한번 풀어볼게요. 자, Q 합집합. 식으로 풀려면 차집합 기호는 교집합, 여집합 기호로 바꿔야 됩니다. 차집합 기호로는 기호를 가지고는 식으로 더 이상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자, 물론 여기에서 아까처럼 이게 뭐 직관적으로 Q가 P 차집합 Q의 여집합에 포함된다라는 것을 생각하면 바로 이렇게 되겠지만 뭐 우리는 그걸 모른다고 그걸 생각을 못했다고 하면 그냥 여기를 그대로 다 바꿔서 풀어볼게요. 그러면 P 여기가 자, 이렇게 되죠. P 차집합, P 교집합, Q의 여집합. 이거의 여집합이죠. 그럼 계속 고쳐볼게요. 그러면 Q 합집합, P의 여집합, 합집합, Q죠. 그러면 자, 합집합 사이에는 이게 뭐 순서가 상관없으니까 가로가 필요 없죠. 이 결합법칙 성립되니까요. 그러면 결국은 얘가 뭐 됩니까? Q 차집합 P의, Q 합집합 P의 여집합이 되죠. 맞죠? 그러니까 P의 여집합 합집합 Q가 나옵니다. 이게 U라고 했습니다. 그럼 자, 이 상태에서 자, 양변의 여집합을 취합니다. 양변의 여집합을 취하면 P의 여집합 합집합 Q의 이거의 여집합은 U의 여집합이 나올 거고요. 그러면 자, 여기가 뭐 됩니까? 좌변은 자, P 교집합 Q의 여집합, 이게 U의 여집합이니까 공집합이 나오죠. 그러면 P 차집합 Q가 공집합이 나오고요. 그러면 P가 어디에 포함되어야 됩니까? Q에 포함되어야 된다. 이런 거죠. 그러면 결국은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 충분 조건. 이렇게 될 겁니다. 그리고 조건이 P와 Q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필요 충분 조건은 아닙니다. 자, 되셨죠? P와 Q가 다르고요. 그러니까 필요 충분은 아니고 순수 충분 조건만 되는 거를 골라라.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러면 자, 여기에서는 우리가 자, 집합의 포함관계로 따질 수도 있지만 우리 화살표로 그렇게 보도록 할게요. 자, AB가 1보다 크다고 해서 A가 반드시 1보다 크고 B가 반드시 1보다 커야 되는 건 아니죠. 이거 안 되죠. 뭐 예를 들어서 A가 뭐 10이고 B가 10분의 1이면 둘 다 1보다 큰 건 아니죠. 아니면 여기가 컴마가 있는데 이 컴마는 뭐 여기서는 and로 해석하는 게 더 타당한 것 같아요. OR로 해석이 될 수도 있는데 좀 애매하긴 하죠. 그런데 느낌상으로는 and로 해석하는 게 뭐 좀 더 맞는 것 같고요. 만약에 OR로 되더라도 이 반례 안 되는 반례로 예를 들어서 A가 뭐 마이너스 2, B가 마이너스 2면 둘 다 1보다 큰 게 아니죠. 그러니까 어쨌거나 안 됩니다. 안 되고요. 자, OR로 해석하더라도 그 반례는 뭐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뭐 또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뭐 이런 것도 그죠? 안 되고요. 자, 거꾸로 A가 1보다 크고 B가 1보다 크면 1보다 큰 두 수의 곱은 1보다 크니까 거꾸로는 됩니다. 되니까 P는 Q이기 위한 무슨 조건입니까? 필요 조건이죠. 그래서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기 때문에 지금 나는 뭘 구해야 됩니까? 충분 조건인 거를 찾아야 되니까 기역은 아니고요. 그 다음에 니은. 자, A와 B가 다 양수이고 A가 B보다 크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A제곱이 B제곱보다 큰 거는 요거는 성립이 되죠. 성립이 되는데 자, 거꾸로는 안 되죠. 제곱이 크다 해서 둘 다 양수 나오고 A가 더 큰 건 아니죠. 뭐 반례로 예를 들어서 뭐 A가 마이너스 5, B가 뭐 마이너스 1 같은 거 그렇게 하면 이게 성립이 안 되잖아요. 됐고요. 그 다음에 디귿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0. 그러면 실수 AB죠. 여기서 ABC가 실수이기 때문에 A는 0, B는 0. 자, 여기도 절대값의 합이 0이 되려면 A는 0, B는 0. 그러니까 PQ 모두 다 A는 0, 그리고 B는 0. 둘 다 AB 둘 다 0, 0 나와야 되니까 두 조건이 완전히 동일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필요 충분이죠. 자, 거꾸로 자, 요렇게 가는 것도 되고 거꾸로도 되니까 이거는 필충이죠. 자, 여기는 충분이고요. 그러니까 충분 조건 고르는 게 니은은 되고 디귿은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자, 리을은 어떻습니까? 여기는 A랑 B랑 같던가 또는 B랑 C랑 같던가 C랑 A랑 같던가 셋 중에 뭐 하나만 0 나와도 되는 거죠. 이게 A, B, C 중에 같은 게 하나라도 있으면 0 되는데 Q는 A, B, C 모두 다 같다고 했으니까 자, 이렇게 가는 거 안 되고요. 자, 거꾸로는 되죠. 그러니까 이게 필요 조건이죠. P는 Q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니까 리을도 안 됩니다. 충분 조건을 골라야 됩니다. 그 다음에 A가 B의 부분집합이면 A 교집합 B가 A 되느냐? 맞죠? A가 B의 부분집합이면 요거 되고요. A 교집합 B가 A 나오면 A가 B의 부분집합이다. 뭐 똑같은 말이죠. 그러니까 요거는 필요 충분 조건이죠. 그러니까 요것도 안 됩니다. 필충. 자, 그래서 되는 거 충분 조건 니은 하나만 되겠네요. 408번 조건 PQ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Not Q가 P이기 위한 필요 충분 조건이다. 자, 이 말은 뭡니까? Q의 여집합과 필충이니까 똑같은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Q의 여집합은 뭐가 돼야 됩니까? P가 돼야 되죠. 그러면 Q의 여집합 뭐 아니다. 그 다음에 P도 뭐뭐가 0이 아니다. 우리가 0이 아닌 거 생각하는 것보다는 뭐가 낫습니까? 0인 거 생각하는 게 더 편하죠. 그러니까 요 말과 똑같은 말이 무슨 말입니까? Q랑 뭐랑 같은 겁니까? P의 여집합이 서로 동일한 거죠. 아니면 처음부터 여기를 그냥 뭐 요 정도로 생각할게요. 그죠? 별로 어렵지 않죠. 그러니까 P의 여집합과 Q가 같아야 됩니다. P의 여집합은 이거죠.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A는 0 이렇게 나왔고요. 그 다음에 자, Q는요. Q는 X는 B죠. 그러니까 이게 서로 같아야 됩니다. 이게. 자, 이놈과 이놈이 같아야 되니까 2차 함수인데 만족하는 그 x가 b 하나밖에 없어야 됩니다. 그러면 얘가 뭐가 돼야 되나요? 중근 가져야 되죠. 중근 가져야 되니까 완전제곱식. 완전제곱식이니까 이게 x 빼기 2의 완전제곱이죠. 이렇게 돼야 되니까 x는 2고요. 맞죠? X는 2. 그리고 요 a는 얼마죠? A는 4가 나와야 되죠. A는 4니까 자, 요 x는 2가 b죠. 그러니까 a는 4, b는 2. 그래서 a 더하기 b는 4 플러스 2를 하니까 답이 6이 나오네요. 409번 전체 집합 U는 x는 8 이하의 자연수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1부터 8까지죠. 그래서 U는 1, 2, 3, 4, 5, 6, 7, 8이고요. 자, 이때 자, 조건 P는 x제곱이 2x 더하기 8보다 같거나 적다. 자, 이거 풀어볼까요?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8이 0보다 같거나 적다. 인수분해 되죠? X 플러스 2, x 빼기 4가 0보다 같거나 적다. 그러니까 x는 어디부터? 마이너스 2부터 어디까지? 4까지. 이렇게 됐죠. 그때 요 조건 P의 진리집합을 P. 그러니까 집합 P는 뭡니까? 자, 집합기호 생략할게요. 그러면 P는 지금은 뭐 간단 몇 개 안 되니까 집합기호 쓸까요? P는 자, 여기 전체 집합이 자연수 1부터 8까지 자연수니까 어차피 요것도 여기에 포함되어야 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부터 4 사이에서 자연수, 그러니까 집합 P는 1, 2, 3, 4가 나오고요. 됐죠. 그때 두 조건 QR의 진리집합을 각각 QR이라 할 때, 자, P가 P이면 Q이다와 not P면 R이다가 모두 참이 돼야 된다. 그러면 P는 어디에 돼야 됩니까? P는 Q의 부분집합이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P의 여집합이 어디에 포함되어야 됩니까? R에 포함되어야 되죠. 그러면 자, 요거를 사용할지, 자, 요거의 대우면 뭡니까? 요거의 대우가 not R이면 P. 그런데 우리가 P를 기준으로 문제를 봐야 되니까 요게 대우를 쓰는 게 낫겠죠. 그러면 자, 요 말과 동일한 말이 무슨 말이죠? R의 여집합이 P에 포함된다. 자, 여기서 바로 올 수도 있고요. 처음부터 대우를 써서 이렇게 갈 수도 있고요. 뭐 요거나 요거나 뭐 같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렇게 돼야 됩니다. 따라서 R의 여집합이 어디에? P에 포함돼야 되고, 그 다음에 Q에 포함되도록 R의 여집합과 Q를 결정을 하면 되죠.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게 Q와 R의 순서상의 개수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자, 벤 다이어그램을 한번 그려볼게요. 벤 다이어그램을 그리면 자, 됐고, 그 다음에 하나, 둘, 자, 세 개. 자, 이렇게 그려볼게요. 자, 여기에서 자, 가장 작은 게 뭐가 돼야 됩니까? R의 여집합이 돼야 되죠. 자, 빨간색으로 표시할까요? R의 여집합. 그 다음에 P가 있어야 되고요. 그 밖에 Q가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 전체 집합 U죠. 그러면 여기에 1, 2, 3, 4, 5, 6, 7, 8을 어떻게 배치하는가에 따라서 R의 여집합과 P와 Q가 다 결정이 되죠. 그럼 사실 R의 여집합이 결정되면 자동으로 누구도 결정되는 겁니까? R이 결정되는 거니까 그대로 이 상태로 그냥 해도 됩니다. R의 여집합이 결정되면 자동으로 R이 결정되는 거니까 여기에서 그래서 우리는 Q와 R의 개수를 구하는 거는 Q와 R의 여집합의 개수를 구하는 거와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 1, 2, 3, 4, 5, 6, 7, 8을 어떻게 배치시키는가에 따라 얘네들이 각각 정해지니까 1, 2, 3, 4, 5, 6, 7, 8을 여기에 배치시켜 넣는 방법의 개수가 바로 우리가 구하는 이 전체 방법의 개수와 동일합니다. 자, 그래서 자, 일단 1, 2, 3, 4는 어디에 넣어야 됩니까? P 집합 속에 넣어야 되죠. 1, 2, 3, 4는. 그래서 이 각각 1, 2, 3, 4, 5, 6, 7, 8을 여기에 집어넣는 방법의 수를 생각을 해볼게요. 그럼 자, 1은요. 자, 1은 자, P에 포함되게끔 그려야 되니까 어디에 넣을 수 있습니까? 여기에 R의 여집합 속에 넣거나 그 다음 R의 여집합 바뀐 여기에 넣거나 두 가지 방법이 있죠. 자, 2도요. 2도 마찬가지 두 가지 방법이 있죠. 여기 넣거나 여기 넣거나. 그 3도 두 가지, 4도 두 가지입니다. 자, 5, 6, 7, 8은 어디 넣어야 되나요? 5, 6, 7, 8은 P에 포함 안 되니까요. 그 P 바깥에 넣어야 되죠. 그러니까 여기 넣거나 여기 넣는 이런 몇 가지 방법이 있나요? 두 가지 방법이 있죠. 그러니까 자, 여기도 두 가지, 6도 마찬가지, 여기 또는 여기 두 가지, 7도 두 가지, 8도 두 가지. 따라서 내가 구하는 정답은요. 이걸 다 경우의 수니까 이걸 다 곱하면 되죠. 따라서 2의 몇 승입니까? 8승. 이렇게 해서 256이 되겠습니다.